2003년부터 임시역사로 이용 중인 천안역사입니다. 경부선과 장항선, 수도권 전철 등 6개 철도 노선에 하루 3만 명 넘게 이용하지만 초라한 모습입니다. 청주공항철도나 GTX-C노선 연장에 대비해 800억 원을 들여 증개축 사업을 진행 중인데 각종 인허가를 마치고 내년 5월쯤 착공해 2026년 말 완공되면 기존 역사의 2배에 달하는 규모로 원도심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통의 요충지라는 관문의 이미지와 전통 건축을 형상화하였으며 광장 기능을 강화하고 환승거리를 최소로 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문제는 역사와 직접 연결되는 버스나 택시 지하 환승 주차장과 역 동부광장 조성 사업이 지연돼 역사 준공과 맞추기 어려워졌다는 점입니다. 해당 사업은 역전지구 재개발 사업으로 추진 중인데 법적 절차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대장동 사건 이후 민간 합동사업의 이윤 상한선을 정하는 협약 표준안을 마련 중인데 이 작업이 늦어지면서 행안부 심사도 계속 미뤄지는 상태입니다.
상호 간의 그 협약서 문제로 좀 늦어지고 있어요. 늦어지고 있는데 저희가 내년 상반기에 다시 투자심사 의뢰를 해서.
승객들이 20년간 불편을 겪은 끝에 증개축 사업이 시작됐지만 정부의 늑장 대응에 완공 이후에도 당분간 불편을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KBS 뉴스 임홍렬입니다.